안녕. 오늘의 구호는 PD님들이 같이 해주기로 했는데요.
저게 뭐야?
시작! 빈자리 있어. <laughs> 그냥 하지 마요. 운치 존나 나요. 미안한데. 그래서 오늘의 게스트는 뭔 냄새야 이거?
아,
약간 이거 그 뭔지 알죠? 그 <laughs> 커피랑 델리만주 먹어서 그 쩐내 나는 느낌?
그게 쩐내가 나서 원래 담배랑 섞여야 쩐내가 나는 거 아니야?
아, 약간 쩐내 나. 아, 숨 쉬지 않았으면 좋겠다, 진짜로. <laughs> 어쨌든 등장해 보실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 이야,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니.
아, 미안하다.
오빠, 근데 오빠 진짜 족비오다.
미안하다. 내가 왜 좆비호야?
아니, 이거 내 컨텐츠인데 왜 카메라를 들고 왔어?
사귈래?
아니요. 아니요?
그래? 알았어. 아, 빈자리있어예. 김동현입니다. 나는 근데 솔직히 이 채널 여기 지금 섭외 들어왔을 때 너무 좋았다가 이 프로그램 듣고 살짝 조금 실망을 한 게, 보니까 나온 사람이 김원식, 신일국, 뭐 이희태, 그러니까 살짝 좀 뭔가 하자 있는 인간들이 나와서 디저트를 만들더라고.
왜? 어. 응. 어.
그럼 나도 그런 부류인 거야?
근데 방금 그 오빠가 그런 부류인 거야? 할 때 <laughs> 그런 부류인 것 같아.
왔어? 아, 나 그런 부류야? 하류 인생이야?
어.
아, 그래. 이 잿빛 패티시? 뭐였냐, 여기? 잿빛 보면 패티시가 있는 거, 프로그램?
아니, 제피 빠티시.
파티시, 파티시엘.
어.
아.
<laughs> 아니, 이런 게스트 처음이야.
잿빛 패티시.
패티시? <laughs> 닥치고.
아, 닥치고?
<laughs> 어.
오케이, 진행을 해줘.
일단은 밝힐 때가 됐어.
응.
우리가 전에 만났었잖아.
아, 그치.
오빠가 나한테 너무 못해줬었어.
내가
어. 내가 이래서 헤어지자고 한 거야.
이래 헤어지자고 거야? 내가 맨날
<laughs> 우리가 헤어졌다가 지금 다시 만났잖아.
맞아. 우리가 다시 만나서 이참에 환승연애 나가자 했더니 우리 둘 다 개못생겨서 제작진에서 거부했었잖아.
어. 어. <laughs> 뭐래?
그래서 예.
저는 통과됐는데 오빠가 이제 환승연애 그걸 갔어요.
거기서 갑자기
거기 오빠 등장하자마자 아! 아! 씨발!
아!
이렇게
델리만주랑 커피 드셨어요? 어우, 쩐내가 나요.
아, 씨발! 그냥 나가주세요. 이렇게 돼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됐잖아.
맞아.
<laughs>
맞아, 씨발. 정말 고마워. 진짜 별로다, 이 채널.
어. 아니, 왜?
그 실버 버튼 받았길래 어떤 뭔가 좀 잘 챙겨주는 줄 알았는데.
실버 버튼 받은 지 오래됐지.
응. 아, 진짜?
오빠 축하도 제대로 안 해줬잖아.
그치. 나는 200만인데.
근데 그때 우리 헤어졌어서 축하 안 해줬어도 괜찮았어.
맞아. 다시 사귈래, 그럼? 결혼?
일단 <laughs>
결혼고? 근데 보니까 막 존나 못 만들던데?
오늘은 잘 만들게.
아, 오늘 잘 만들 거야?
어.
뭔데, 오늘?
두바이 찹쌀떡.
그걸 너가 만든다고?
응. 우리는
나 그러면 뭐 핸드폰 하고 있으면 되는 거야?
아니,
아, 같이 만드는 거야?
응원과 격려로 <laughs> 날 도와줘야지.
<laughs> 응원과 격려를 해야 돼? 알았어. 야, 너 근데 저 재우랑 뽀뽀하는 거 요즘 많이 돌아다니더라. 재우랑 왜 뽀뽀? 잿빛
아저씨.
<laughs> 이게 근데 왜 이러는지 떨려서 그런 게 이게 안 떠져.
아, 내 앞에서?
<laughs> 내가 오빠를 보면 자꾸 긴장하나 봐.
솔직히 내가 고백하면 받아줄 것 같은데, 진짜로.
근데 오빠 잠깐 그 말할 때 <laughs> 약간씩 쉬면서 얘기해 줄 수 있어?
아, 왜?
공기가 너무 <laughs> 안 좋아지는데?
아, 많이 나? 양치를 안 하긴 했어.
왜?
500ml요.
왜요?
200ml라니까요?
아, 그럼 덜어내면 되지. <laughs>
아니, 아예 할 줄 모르네. 뭐, 아니, 계량도 못하는 여자를 지금 뭐 이런 거 시키면 어떡해요?
딱 200이야. 딱 200이야. 날 믿어.
아니, 계량도 못하는데, 이거?
나 오빠가 이래서 싫었어.
아, 그래. 내가 사사건건 시비 걸어서. 뭐부터 만드는 건지 좀 한번 설명해 줄래?
가나 쉬라고 말했잖아! 아, 근데 진짜 동현 오빠
내가 지금 쿠팡이츠로 시키면 안 되냐?
걱정할 <laughs> 필요 하나도 없다? 원식 오빠의 명언이 있어. 이게 순서가 상관없다. 이게 우리네들의 삶이다.
그러니까 김원식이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거야. <laughs> 그렇게 생겼으니까 그 눈, 코, 입 순서가 좀 이상하잖아, 걔도.
<laughs> 오빠는 근데 좀 정상 범위긴 해.
나 정상 범위지.
그러니까 내가 만났지.
<laughs>
오늘 잘생겼다.
진짜로?
오늘 뭔가 피부가 맥반석 계란 같고 건강해 보이고 멋있다.
어떻게 깨먹을래?
아니. 상한 것 같아.
아, 계란. 아, 말을 족같이 하잖아요. 지가 다 깔아놓고 마지막에 내가 족같대 그냥. 그래.
아, 내가 일단 오빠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왔어.
아, 나무위키를 좀 봤어?
자, 일단은
뭐야 이거 순서가 뭐야 이게?
김동현이잖아, 이름이.
어떻게 알았냐?
김동무 채널도 하잖아.
맞아. 와, 진짜 너 정보력이 진다.
그리고 나무늘보가 별명이지?
9년 전에, 그치? 야, 그리고 아, 그치.
그리고 피부가 까만 편이야.
야, 그거 어떻게 다 알았냐.
<laughs> 맞아.
맥반석 계란 같잖아. 끝이야?
아, 그리고 입냄새를 담당하고 있잖아.
끝이야? 어. 입냄새를 담당하고 있지. 그렇지.
그치?
좀 더 뭐 없어? 딥한 거?
아, 그래서 이제 나는 궁금한 게 생겼어.
어.
보물섬 얼마 번호? <laughs> 사실 이게 궁금했는데 괜히 물어보면 비호감이라서 조금 덜 비호감적으로 얘기했어. 소문에 따르면 한 달에 테슬라 3개 정도는 산다고, 거뜬하게.
아니, 테슬라 3개? 3개나 내가 산다고? 내 아반떼 타고 다니는데?
응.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뷰노가 더 많이 벌어요, 뷰노가.
오빠 이상형이
아, 질문이 안 끝난 거구나.
키 159에
키 159. 존만하네.
빠리 <laughs> 잿빛.
쉘.
자, 이렇게 끓여줬고요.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어. 이거 1시간 동안 휴지시킨다고 하죠?
그러면 그 1시간 동안 그 이제 식히는 거야?
응. 그 다음에는 카다이프 면을 우리가 볶아볼 거야.
어.
완전 바짝바짝하게.
아, 야, 만들 수 있냐, 이거? 두바이 초콜릿이 만들기 힘들 텐데? 아, 근데 저 두바이 초콜릿을 만드는 걸 지금 처음 봐요. 어, 신기하다.
기름을 넣어야 되나? 혹시?
버터 없어요?
버터 없는데?
그럼 어떡해?
그럼 볶으면 되지 뭐. 버터 넣으면 너무 느끼해서 싫어. 맞지?
없이 했는데 개쩔 수도 있잖아. 이게 로컬식은 약간 안 넣을 수도 있어.
맞아 맞아.
두바이가 버터가 귀할 수 있잖아.
우리가 처음 만났을 당시 기억나?
기억나지? 그 저기 어디야? 멀티방에서.
뭐라고?
멀티방에서 우리 방에서 우리가 그래?
아니, 그거 한번 재현해볼래? 자, 시작해볼게.
응.
아! 진짜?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도둑 아닙니다. 근데 예쁘시네요.
<laughs> 너무 잘생기셨다.
아, 그럼 사귈까요, 우리?
그래요? <laughs>
<laughs> 이렇게 만났잖아.
우리 헤어질 때 <laughs> 기억나?
<laughs> 씨발, 자꾸 나에게 <laughs> 숙제를 주지 마.
갈색이 되고 있어요? 오빠와 족같지?
족같지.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저희 키트를 한번 써볼게요. 짜잔.
이게 뭐야? 아, 이게 다 빌드업이었어?
제가
너? 야, 그럼 다 된 거네, 이미.
이미 다 됐지. 근데
와, 먹고 죽진 않겠다. 빈속인데 솔직히 좀 그렇잖아.
나도 빈속인데 오빠 <laughs> 그 입냄새가 너무 나서.
아, 자꾸 입냄새 난대. 양치하고 왔어.
오빠, 그럼 일단 입냄새에 대해 수정 필요하시죠?
맡아볼래? 아, 그렇게, 예.
그럼 한번 제가 판독해드리고 수정할지 말지 결정해드릴게요. <laughs>
아이, 씨발, 너무하다. 아, 리액션이 너무 과하다, 이거. 이거 이러면 믿잖아, 여기 사람들이. 이 채널 보는 사람 믿는다고, 이러면 이 채널 미친 채널이네. 왜 하필 근데 디저트 쪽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컨셉을 잡은 거야? 김치찌개 차라리 이게 훨씬 더 잘 만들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 진짜 한식에는 나 진짜 잘하거든요? 피디님들이 이제 좀 덜 떨어지셔가지고. <laughs>
이게 무슨. 아니, 이제 좀 반죽 좀 해봐, 근데. 지금 반죽 하라는 지 한 5분 됐어.
와, 향기가.
아, 나도 한번 맡아보자. 아, 그치. 이게 두바이지, 딱 진짜.
아니, 근데 지금은 다 당황한 게 뭔지 아냐?
아.
이거 피디님이랑 같이 준비한 키트인데 원래 이것만 넣으면 반죽이 된다고 써져 있었어. 근데 안 돼서 지금 당황탄 거야. 맞지? 맞잖아.
그랬어요?
와, 이 씹새끼들
아니래잖아. 오!
미쳤어요. <laughs>
피디님한테 욕하면 어떡해.
잿빛.
파티시엘.
오빠 몇 살이지?
나 33살인데.
존 늙었네?
존 늙었네는 올해 처음 들어봐. 니도 그것도 아줌마야. 안 될 것 같지? 너 아줌마야, 너도.
이런 말 하는 남자 특 존 늙음. <laughs>
<laughs> 너 좆 아줌마.
쌀 모찌? 파우더.
오.
이것도 키트로 가져왔고 이거 진짜 못하면 그냥 나 접을게. <laughs> 구라.
이거는 물 부어서 전자레인지에 하면 돼요.
이시여. 이시여.
오빠랑 촬영하면서 진짜 자신감 떨어진다. 그때의 기억이 자꾸 떠올라.
그때 기억이 뭔데?
우리 헤어졌을 때.
야, 이 조쭈마야. 다 된 것 같은데?
다 했어. 오, 잘 되는데?
오. 오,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야, 이거 모찌를 만들 수가 있겠나, 근데 이거를?
빨리 응원 한 번만 해줄래?
오, 어떡해.
이거를 잠깐만.
디저트를 만들어버려라. 어때?
아, 한 거야?
야구 응원가처럼 해봤어. 아니, 대답은 해줘. 다음 존나 뻘쭘하게 만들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너무 잘 만들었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게 안 굳은 거야.
가나슈?
어, 그래서 나는 여기에 섞으려고.
가나슈랑 카다이프랑?
너무 맛있겠지 않아? 근데 솔직히 봐봐. 이거를 여기 이렇게 싸서 찹쌀떡에 사는 거잖아. 그럼 결국에 무슨 말이야? 섞인다는 거야.
아, 그래?
어.
야, 이거 전국에 계신 이거 두바이 초콜릿 이거 만드시는 분들 진짜 다 으악 이러시겠다 지금.
그건 보지 마세요. 이렇게 해주고 이걸로 덮어줘요. 이렇게. 짠, 이거랑 괜찮지 않아, 나름?
이러고 전분에 굴리면 끝이야. 응.
아, 진짜? 뭐 데피거나 뭐 그게 없는 거야?
응.
아,
뭔가 지금 먹기 싫지 그냥 오빠.
아니, 이거 괴식 대첩이잖아.
오빠 잘 먹겠다 그러면. <laughs> 미친년아.
자, 데코를 하기 위해서 우리 아까 전에 내가 다 빌드업이 있어.
데코.
이거 데코하기 위해서 남겨놨던 거야. 어때?
근데 맛은 있을 것 같다 오빠, 그치?
저는 요거 먹겠습니다.
아, 오빠 거는 이거야.
아, 아니야, 난 이거 정말 난 이거면 더 좋아.
아, 이거 내 거. 아, 왜?
더 좋아. 나 이게 먹을게.
나 자존감 떨어져.
<laughs> 떨어질 짓을 왜 해?
빨리 우리.
저기.
아니, 떨어질 짓을 너무 했잖아 지금.
자, 싹 치고 이거 해보자.
어디서 먹는 건데?
저기 앞에서.
아, 저기 앞에서?
빨리 가 있어. 가 있어.
파티시엘 아니 씨.
주인공병 존나 걸려있네 그냥.
이야, 진짜 드디어 완성이 됐다. 야, 기어코 먹이려고 하는구나 이걸.
하나도 기대 안 한 것 같은데?
집에 싸면 안 되나?
안 돼, 안 돼.
그도 하나. 어.
일단 내가 이거 먹을게.
아, 가위바위보 하자.
아니, 아니.
장난치나. 가위바위보 하자고.
<laughs> 왜?
씨. 아이씨, 장난치나 지금.
원래 만드는 사람.
오케이, 그럼 나는 그나마 큰 거 이걸로 할게요.
그래.
야, 왜 그래?
어? 아니, 나 이게 털어먹은 거 좋아해서.
하나, 둘, 셋. 짠!
짠.
먹을게.
음.
이거 계속해라. 희생자 계속 나오게.
내가 만든 거 중에 이거를 <laughs> 먹어도 되나?
그,
싶은 건 이게 처음이야.
안에는 진짜 맛있거든?
떡이 <laughs> 조대봐야.
그치. 내가 말했잖아.
아, 진짜 한 입만 먹어봐.
아, 한 입만 드셔보세요. 먹고 병가 되실 것 같은데. <laughs> 배 들어가셨는데?
난 진짜 왜 이럴까?
아, 근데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지.
오빠, 이거 <laughs> 가격이랑 이름 좀.
이름이랑 가격?
어?
이건 이제 이름을 두바이 암살떡.
가격은?
<laughs> 가격은 오히려 무기여서 무기 방산업체에서 취급할 것 같은 느낌이거든?
응.
약간 뭐 무기 사면 서비스로 주는 거여서 이거는 <laughs> 한 진짜 한 150원만.
어. <laughs> 아니, 무기여서라고 해서 나 높게 부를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 진짜?
싼 무기, 정말 싼 무기.
두바이 암살떡.
이건 내가 인정할게.
왜 이렇게 망했지? 문제점이 뭐라고 생각해?
일단은 너가 생크림 계량부터를 족같이 했고, 그리고 덜어냈는데도 양이 너무 많았고, 키트 할 때 반죽도 개똥같이 했고,
아니야. 나는 문제점을 난 문제점이 뭔지 알아. 내 말 들어봐.
내 말 좀 들어!
포도씨유를 진짜 두바이 유전 터진 데인 줄 알았어. 진짜 기름을 존나 붓더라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좀 케미가 좀 휘청휘청거렸잖아. 오빠가 자꾸 나한테 뭐라 그러고. 나는 오랜만에 만나서 좋았단 말이야, 오빠랑.
아, 진짜? <laughs> 그래?
어, 아!
아, 진짜 그런 거 하지 마!
아니, 대본에 있는 것만 하자, 대본에.
케미 오랜만에 봐서 좋았다며.
아니, 대본에 있는 것만 하자. 그래서 내가 서브 컨텐츠를 준비했는데 우리의 약간 시간을 예전으로 되돌리고 싶다.
서브 컨텐츠.
그래서 우리 빼빼로 게임을 할 거야.
뭘까? 뭐 이렇게 니줄 갈까? 어우, 빼빼로게임? 너 나랑 뽀뽀하고 싶어?
아, 진짜 오빠 조쩌씨 같은 멘트 좀 그만 쳐. 이 초코 있는 쪽을 보통
내가 할게. 나 초코 좋아해.
여자한테 양보하는 그런 게 전통이 있는데 오빠는 <laughs> 족병신이라서 지가 <laughs> 자기가 여기를 한다 그래서 오빠가 여기를 할게.
<laughs> 전통 깨. 좆병신이라니. 오케이.
오케이. 해볼게. 내가 먼저 물어?
너 먼저 물어.
아, 잠깐만, 오빠 가까이 하자.
아니, 가까이 가야! 가까이 가야! 빼빼로 게임이 진행이 되지!
미안해.
할게요.
오빠가 먼저 해라.
알았어, 내가 먼저 할게.
할게요. 아, 왜 이래? 그거 먹고 다시 시작해.
해볼게.
음.
씨발 하지마. 하지마.
빼빼로 게임 소감 한마디만 해줘.
아, 진짜 살면서 했던 빼빼로 게임 중에 제일 족같았고요.
잠깐 타임. 살면서 했던 빼빼로 게임 중? 이면 누구랑 한 거야?
뭐 많은 사람들이랑 했지.
나 촬영 안 할래. 왜 안 잡아요?
아, 쟤 병이냐 진짜.
왜?
<laughs> 갑자기 또 왜 이래?
왜? 왜 안 잡아?
갑자기 아까 전에 아 이러더니 잡으면 또 아 이럴 거잖아.
아, 왜 안 잡아? 아!
꼬마! 잿빛 파티시엘.
파티시엘. 오빠가 아무래도 MC 능력도 좋잖아. 난 오빠랑 좀 대결을 해보고 싶어. 그거 알아? 그 자동 완성 게임이라고.
서로 이렇게 문장을 애드립으로 주고받으면서 하나의 문장을 완성시키는 게임 이를 얘기하는 거지?
응. 맞아.
그러면 어떻게 너 먼저 시작할래?
나 먼저.
자동완성 게임.
내가
예빈이를
좋아해서 침대로?
밤몰래 들어갔다.
<laughs> 그러자
예빈이가
112에
신고를 안 하고
119로.
또 전화 안 하고.
씨발. 괴물이야. <laughs> 아니 그럼 우리 등장인물로 시키지 말자. 왜 자꾸 왜 억지로 우리를 잇는 거야?
아, 오늘 컨셉인 것 같아서 이렇게 했지.
아니야.
알았어. <laughs> 알았어.
<laughs> 해볼게.
그러면 오케이.
개 같은.
민주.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대결할 거는 <laughs> 잿빛.
티쉘.
일단 마지막 우리가 해야 할 숙제가 있어. 게스트랑 같이 마무리를 하는 건데 춤, 댄스.
춤 댄스?
아, 춤, 댄스.
같은 말이야?
<laughs> 노래.
춤춤이란 뜻이지 그러면.
이런 느낌으로 이제 하는 거지. 원식 오빠 버전을 보여줄게. 마지막 마무리 이렇게 하는 거지. 빰! 빠밤! <laughs> 이렇게 하고 <laughs> 잿빛 파티시.
그러니까 이게 왜 잿빛 파티 기호 2번?
나 쓸 부분이 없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오빠가 만들어주면 내가 따라하는 거지.
나 근데 시그니처 춤이 있어.
어, 뭔데?
보물섬에서 진짜 내가 10년 동안 추던 춤이 있는데 그거 할게 그냥.
응. 응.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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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바방, 파라파라파라. 잿빛 파티시엘. <laughs>
시작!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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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밥, 빠바바밤, 금. 잿빛 파티시엘.
잿빛 파티시엘.
이게 그지? 야, 씨, 네가 수습을 해야지, 임마.
와, 너무 수고했어, 오빠!
아, 끝났어?
<laughs> 어, 끝났어.
야, 좋아, 좋아.
끝나고 이제 우리 데이트할까, 이제?
응?
데이트할까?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근데 좀 떨어져서 얘기해줘.